최근 일본은 도쿄올림픽을 앞두고 강도 높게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여덟 시 이후 도쿄를 멈춰버리는 것인데요. 가게나 간판, 공공장소 불빛 등을 여덟 시가 넘어가면 대부분은 꺼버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보지 못할 상황들이 발생하고 있어 일본에서 살고 있는 외국인들이나 사진, 영상으로 접한 해외 네티즌들, 한국 네티즌들도 당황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먼저 일본 사람들이 항상 자랑스럽게 말하는 게 있습니다. 아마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일본은 민도가 높다. 일본은 민도가 다르다. 라는 말입니다. 한마디로 일본 문화는 다른 나라보다 훨씬 우수하고 일본 사람들은 최고 수준의 생활을 누리고 있으며 그만큼의 인품을 갖고 있다 등 외에도 여러 좋은 말들을 넣어 요약한 것을 민도가 높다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최근 도쿄가 여덟 시 이후 불을 꺼버리자 재미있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항상 민도가 높다라고 자랑하던 일본에서 특히나 한국과 자주 비교하면서 거리의 깨끗함을 자랑하던 일본의 이면이 드러났습니다. 여덟 시 이후 음식점이나 술을 파는 가게들이 문을 닫아버리자 길거리 곳곳에 앉아 술을 마시거나 수다를 떨고 삼삼오오 모여 있습니다. 분명 일본이 여덟 시 이후 영업을 중단한 것은 사람들끼리 모이지 말라는 의미에서 시행한 정책일 텐데 전혀 도움이 안 되고 있는 모습이죠. 뿐만 아니라 화장실을 가보면 적혀있는 아름다운 사람은 머문 자리도 아름답습니다 라는 말과는 전혀 다른 사람들이 머문 자리에는 쓰레기가 남아있습니다. 그동안 일본은 깨끗하며 착한 인성을 가진 사람들이라고 자랑하던 일본과 사뭇 다른 모습입니다. 또 심야에 음식이나 음주를 하지 말아달라는 간판이나 쓰레기를 버리지 마라, 카메라가 촬영하고 있다 등의 글귀도 곳곳에서 볼 수 있습니다. 항상 이런 사진들을 보면 일본 사람들은 한국, 중국 관광객들의 짓이다 라고 말했었는데 이제는 이 말도 못하게 됐네요. 실제로 현재 일본에서 찍힌 사진들을 보면 평소에 굉장히 밝았던 거리가 앞이 잘 보이나 싶을 정도로 어둡습니다. 대부분의 간판은 불을 꺼버렸으며 옥외 광고 정도만 빛을 내고 있는 상황이죠. 하지만 정말 이것이 효과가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실제로 일본 사람들도 이 정책을 이해할 수 없는 듯한 모습인데요. 이에 대한 댓글 몇 개만 보면 빛에 모이는 벌레 같은 거다. 괜찮다고 생각해. 어두워지면 또 다른 무언가가 움직이기 시작할 거야. 방범상 좋지 않아. 사람들이 나방처럼 빛에 모인다고 생각하는 걸까? 대체 불을 꺼버리는 건 누구 생각이냐고. 건물에서 빛을 내는 광고들도 꺼줘. 나는 완벽한 어둠을 원해. 새벽에 자동차가 없다면 도로 가운데에 서서 하늘을 바라보면 내가 마치 다크 히어로가 된 기분을 느낄 수 있겠지. 천구백이십 년도 지금만큼 어둡지는 않았을 거야. 불을 끄면 효과가 있다는 것은 인간을 벌레에 비유한다는 것이다. 불을 끄면 코로나에도 걸리지 않아. 뭔가 착각하는 것 같지 않아?
등등 대부분은 해당 정책에 대해서 굉장히 불만이 많아 보입니다. 그리고 일본인만 이해를 못하는 게 아니라 일본에서 살고 있거나 해당 사진, 영상들을 본 해외 네티즌들도 이해 못하는 것은 똑같습니다. 그럼 해당 상황에 대한 해외, 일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와, 진짜 불을 꺼버렸구나. 일본에서 살고 있는 내 친구가 이제 도쿄는 밤이 사라진다 라고 말하길래 정확히 이해를 못했는데 이 영상을 보니 확실하게 알겠어. 잠은 잘 오겠네. 요즘 세상에 등화관제라니 말이 돼? 나라에서 나 하나 속이려는 몰카야? 무능한 정도가 아니라 마치 한국이 이곳을 망하게 하기 위해 설정한 영화 같은 내용인데 일본인의 머리에서 이것을 실제로 하다니 믿을 수가 없군. 이제 정말 사이버펑크 같은 느낌이 드는구나. 게임을 실제로 만드는 일본 사람들에게 박수를 쳐주고 싶다. 그래서 프라모델을 잘 만드는 건가? 정말 무능한 대책이다. 코로나 대책을 내팽개치고 인원 확보도 요양시설 운영도 할 수 없으면서 최선을 다한다고 하는 정부, 정보 공개도 조작하고 긴급사태 선언도 영문을 모르겠고 사람들을 개미로 만들었다. 처음부터 너희가 조금 더 조심성 있게 행동을 했다면 이런 상황이 발생했을까? 자신의 즐거움을 우선시하는 이기적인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결과를 얻은 거야. 인과응보. 아직까지도 한국의 정책이나 한국 사람들을 웃음거리 정도로만 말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이 한심할 뿐이야. 한국보다 더 심각한 곳이 너희가 살고 있는 곳이라는 걸 각인해라. 한국에서 오 인 이상 모이지 말라는 정책을 시행할 때 웃은 거 미안. 형보다 동생이 더 큰 웃음을 주고 있으니 실컷 웃어 형. 충분히 효과가 있을 것 같은데 불이 꺼지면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모이지 않을 것이고 그렇다면 집으로 향하겠지. 올해도 아니고 한 달만 참으면 돼. 그것도 참지 못하는 것은 동물이랑 다를 게 없어. 또 다른 빛이 있는 곳에 사람들이 모일 것이다. 이렇게 보니 가로등에 모이는 나방들과 인간은 별로 다른 게 없다는 것을 깨달았다. 이제 알겠어. 이것은 인간과 나방이 어떻게 다른가에 대한 실험인 거야. 우리는 천구백 년대 넓은 지역에 지구에서 가장 밝은 빛을 본 적이 있고 이후 지구에서 가장 깊은 어둠을 경험했지. 이 정도 어둠이야 일본 사람들에게 익숙하다. 정말 미친 짓이야. 분명 시야가 확보 안 된 운전자와 사람이 부딪히는 사고가 발생할 거다. 밝은 낮에도 사고가 나는데 위험한 밤에 불까지 꺼버린다는 것은 효과가 있을 것 같지도 않은 정책으로 코로나를 대처하기 위해 더 큰 피해를 보게 되는 정말 바보 같은 짓이야. 그리고 그것이 내가 좋아하는 일본이라는 게 믿기지가 않아. 일본이라서 가능한 정책이다. 만약 한국이나 중국, 그 외 많은 나라에서 일본처럼 인파가 많은 장소에 불을 꺼버린다면 수많은 범죄가 일어나게 될 거야. 하지만 일본이니까 그것은 걱정되지 않는다.
마스크 착용을 반대하는 시위가 있었을 때 내 나라가 선진국이 맞나 싶었는데 일본은 독일보다 더 심하구나. 운전자들은 괜찮은 건가? 앞이 보이지 않아 사고가 날 확률이 훨씬 높아질 것 같은데 정말 일본을 이해할 수가 없다. 올림픽은 중간 휴식기간 구십 퍼센트로 누구의 말도 듣지 않고 국제적인 비난을 받아 부정사건으로 프랑스에서는 재판이 가결되고 있는데도 올림픽을 강행하겠다는 정부, 이 정책도 머리 이상해 제정신으로 한 짓이 아니다. 국민은 무지하게 만들고 정보를 컨트롤하고 특별 회계나 세계의 상식도 가르쳐주지 않으며 선거 부정도 방치하고 조작. 이것이 당연한 위장국가일 뿐이지 민주주의 법치국가는 어디에 존재하는 것일까? 지금도 선거 없이 총리를 하고 있는 한 명이 있지. 이곳에 자유란 나라가 생기고 한 번도 존재하지 않았어. 일본에서 정치인이 편의점 알바보다 하기 더 쉽다. 잘못한 게 있으면 한국이 로 관심을 끌면 되고 잘한 게 있으면 한국은 으로 관심 끌면 된다. 이제 곧 한국 백신 확보에 대한 기사가 올라오겠지. 불을 끌 거면 확실하게 끄던가. 건물 광고가 반짝이고 있으니 전혀 효과 없는 정책이다. 주변이 어두운 상황에서 빛을 보면 눈에 굉장히 안 좋다. 우리 모두의 시력을 낮추기 위한 것이 아니라면 내 눈 건강을 위해서 불을 켜주지 않을래? 최초의 어둠의 올림픽을 열어보자. 가능한 최초에 대한 기록은 일본이 많을수록 좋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